네. 안녕하세요. 저는 모빈치 모발이식센터 상담실장 이나리입니다. 네, 제가 이마가 많이 넓은 편은 아닌데 약간 좀 각진 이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는 앞머리를 좀 잘라서 이마를 항상 좀 가리고 다니는 스타일이었어요. 그래서 좀 한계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수술을 하면 헤어라인 교정도 되고 좀 올백머리도 좀 하고 여러 가지 좀 스타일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 네, 한미루 원장님께서 이제 평소에 워낙 상담을 많이 하시고 수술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수술해야 할지 라인을 이미 다 파악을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제가 좀 하고 싶은 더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 하는 디자인을 좀 의견을 드려서 아주 만족스럽게 수술될 것 같습니다. 네, 수술 전에는 제가 이마가 좀 약간 넓고 각이 진 이마였는데 지금은 보시면 각도 많이 없어지고 라인도 앞으로 살짝 좀 내려와서 얼굴이 훨씬 좀 작아 보이고 어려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무엇보다 이제 머리를 그냥 아무 때나 막 편하게 묶어도 이마가 좀 너무 넓어 보일까 봐 걱정하지 않아도 돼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